안녕하세요, 뚱보니입니다. 오늘 5일차 저녁. 오늘은 제가 한번
형아, 나 핑키파이 왔다.
짜장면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는 곤약 짜장면입니다.
뭐 먹어요?
잘 먹겠습니다.
뭐 먹어요?
아빠 이거 곤약 짜장면이야. 진짜 짜장면 같아요. 한번 오뚜기 카레에 양파만 좀 썰어 넣습니다.
먹었다 말던 사탕이다. 형아, 먹었다 말던 사탕 먹자. 사탕 먹자. 형아, 사탕 안 먹어. 맛있게 사탕이다. 그래가지고 사탕이 날라갔지. 풍선이 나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쪽에 있었지. 핑키파이 빨리 이 사탕 나눠 먹자. 달콤하네. 그냥. 아빠 뭐 먹어?
아빠 곤약 짜장면.
뭐야? 짜장면? 그게 뭐야?
다이어트 식품이야.
어?
형아, 발로 하지 말고 다리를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. 다리를 그냥 이쪽으로. 형은 다리를 해. 형아, 이것 봐봐.
면을 더 먹고 싶어요. 건더기만 남아서. 하지 마요. 여기다 진짜 밥 비벼 먹으면 딱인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? 지금 짜장국물 먹는 게.
응, 아빠 모르고 사탕 흘렸어. 슈퍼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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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맨. 아빠 모르고 사탕 흘렸어. 먹을게요.
너무 맛있어요. 좀 먹은 것 같다 싶어요. 저녁 때는 꼭 이렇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곤약 밥, 곤약 볶음만 먹으면은 허기지고 질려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먹으면 똑같은 곤약을 먹는데도 아 진짜 뭐 밥을 먹었구나, 뭐 면을 먹었구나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좀 든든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